자, 다음은 더스트 쉴드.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물론 제가 마지막 영상이라 말하고 더 할 수도 있습니다만, 물론 영상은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래 했어요. 너무 더워요 지금. 그래서 덥기도 하고 어우, 지금 점점 멘붕에 빠지고 있습니다. 네, 점점 멘붕에 빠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말한 게 다 잘리는 기분도 들긴 하지만 그냥 플레이하도록 하죠. 컴퓨터 바꾸면 이제 잘리는 기분은 다 사라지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녹화가 잘 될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컨트롤이요? 어... 떨어지면 자기한테만 소리 나요. 어. 클랜, 아, 클랜이 생긴 거구나. 오, 그렇군요. 뭐지? 저 지금 말 쓴 건가요? 아, 말이 안 써지네요. 어우, 깜짝이야. 와, 저거 안 보이는데요? <laughs> 은신이다, 은신. 자, 자, 일단은 컨트롤 누르고 떨어지면 자기한테만 소리 난다고 하시네요. 예, 패치 안 되는지, 됐는지는 잘 모르신다고 하시고요. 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 그것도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그죠? 어차피 밑져야 본전입니다. 자, 하도록 합시다. 헛! 어우, 더워. 너무너무 덥네요. 너무너무 더워요. 자, 야호! 잡았죠? 좋아요. 자, 지금 없죠? 없고요. 자, 지금 한 분 어디 계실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나? 어우, 깜짝이야. 네, 다 숨었네요. 자, 여기 있었군요. 자, 이쪽에 자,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아주 조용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적을 찾았네요. 네, 적을 찾았습니다. 네, 저쪽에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지금 B쪽으로 가 있죠? 네, B쪽에 가 있고요. 네, 승리했습니다. 좋아요. 일 대일 타, 일 대, 일 대일 타탈? 네, 일 대일 사, 상황이 됐습니다. 와, 이제 말 진짜 안 나온다. 빰빰빰빰. 네, 입 좀 풀어봤어요. 입 좀 풀어봤는데 이게 풀려진지 안 풀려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폭을 던져주고요. 하지만 돌격은 안 오는군요. 와우. 도대체 이거 어디로 들어오는... 아, 구멍이 뚫려 있네요? 아, 지붕이 있었구나. 저는 이제 알았네요. 아, 지붕이 있었네요. 지붕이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가지고 폭탄이 들어올 수 있던 거였네요. 와, 난 왜 이거를 이제 알았지? 좋아요. 운이 좋았네요. 자, 자, 이 대 오 상황이 됐죠? 어어. 아, 맵 보자마자 빨점이 뜨길래 아, 옆에 있구나 했는데 바로 당했습니다. 자, 지금 일 대 삼 상황이고요. 아, 아깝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지금 이 대 일이 됐고요. 이 대 일이 됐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충분히 가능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갑시다. 열심히 뛰어서 바꾸고, 네. 자, 이 수류탄이 날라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고요. 아우, 각 잘 던지시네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는 진짜 못 던지네요. 네, 저는 엄청 못 던져요. 어이구, 뭐야. 어, 뭐지? 마, 마우스가 이상해요. 막, 막 이상한 데로 막 움직이는데요. 마우스야, 그러면 안 된다. 지금, 네, 지금 구 대 육 상황이네요. 구 대 육 상황. 뭐, 저희 팀은 한 명도, 아, 말하자마자 한, 한 분이 당하셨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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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하하하하하하하하. 와하하하. 더워서 이제 말할 기운이 점점 사라집니다. 계속 죽니까 더 기운이 쫙 빠지네요. 쫙쫙쫙 빠집니다. 제 몸이, 몸에 있는 기운이 쫙쫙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당, 당황스럽네요. 흠. 컴퓨터를 바꿔라. 땀, 땀, 따라람, 땀. 포인트 세 번. 헛. 자, 아쉽습니다. 자, 지금 일단 방어가 한 번 더 남았고요. 방어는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어우, 더워라. 촬영을 끝내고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갈까요? 굉장히 덥네요. 점점 저도 녹초가 돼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전 이쪽으로 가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 또 폭탄이 날라오겠죠? 지금 각복을 던지시는 분이 굉장히 잘 던지셔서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냥, 그냥 갈 걸 그랬습니다. 아, 타이밍. 타이밍 보고 가려고 좀 멈췄는데 안, 안, 안 오길래 그냥 지나가다가, 자, 일단 제 피가, 피가 없습니다. 자, 저기 있었죠? 저쪽에 있던 게 확인됐는데. 와우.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일 대 육 상황이네요. 저는 그냥 살아만 있겠습니다. 죽기 싫어서 찾으러 갈 수가 없네요. 빠담빠담. 좋습니다. 이겼습니다. 후! 이겼죠? 좋아요. 자, 진영이 변경되었습니다. 드디어 공격이구만. 공격을 갑시다.
저는 공격을 개돌, 당연히 개돌이죠. 뛰고 올라가서 폭을 던지고 또 뛰고 쭉쭉쭉. 이쪽에도 하나 던져주고 슈루탄을 채우고 이쪽으로 무시하고 들어가고 잡아주고. 어우, 야, 옆에 또 있었네요. 아니, 무슨 여기에 이렇게 많이 몰려 계셔? 아니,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있어도 두 명만 있겠지 하고 갔더니만 한 명, 두 명 보이길래 에이, 두 명 다 있네 하고 갔는데 와, 한 분이 더 계시네요. 야, 이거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C four carrier is down.
자, 어쨌든 공격은 좀, 네, 이렇게 실패로 끝나는 건가요?
Recover the device.
자, 지금 상황을 보면 어, 육 대 이 상황이네요. 자, 육 대 이는 좀 조용히 다닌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그것도 맵이 넓을 때죠. 맵이 넓고 막 복잡할 때, 그럴 때나 가능한 일이죠. 맵이 안 넓어도 복잡할 때, 그때나 가능하지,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힘들죠. 자, 분명 뒤에 지나갔고요. 자, 올라올 겁니다. 자, 아니네요. 옆으로 빠졌습니다. 자, 옆으로 빠졌고요. 자, 지금 사 대 일 상황인데 어떻게 헤쳐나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계시죠? 네, 수류탄을 던져서 위치를 발각됐습니다. 자, 그럼 다들 B로 가실 거고요.
Mission clock. thirty seconds left.
저기 있다. 엉덩이가 보이죠? 좋아요. Good. 자, 피 일이 남았습니다.
Our C four is planted.
실피가 남았어요. 실피가. 실피가 남았죠? 제 삼, 삼 대 일 상황까지 가셨는데 아쉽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뭐 이렇게 사 대 이 상황이 됐지만 이길 수 있어요. 분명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또 한번, 또 한번 B로 가는 플레이를 보이도록 하죠. 여기서 제가 폭탄을 던진 이유는, 아, 왜 자꾸 이걸로 바뀌어? 아, 진짜 저거 왜 자꾸, 아, 이거 shift 눌러서 하는 거 굉장히 안 좋네요. shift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할 거면. 제가 shift 누르고 뛰거든요. 칼을 들고 뛰지만 shift를 누르면 칼로 변경이 되거, 되니까요. 물론 이게 기본 설정은 휠입니다. 그런데 아, shift만 놓으면 총이 바뀌어버려서 유탄을 쏘려고 일을 누르는 순간 재맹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도 지금 굉장히 선빵을 하고 있습니다. 선빵이 아니죠. 자, 어쨌든 이 대 오 상황, 일 대 오 상황이 됐습니다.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Planting C four done.
자, 설치까지 하니까 이거는 야, 이거 완전 엄청난 고수여도 이기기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Guard this area.
굉장히 시원한 이미지, 아이스 이미지입니다. 네, 시간은 점차 흘러 네, 저렇게 끝을 보았습니다.
Objective almost complete.
자, 삼 대 사 상황. 지금 이거 누가 이길지 몰라요.
Good job on this mission.
어느 팀이 승리를, 마지막 승리를 거둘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저는 삼 번을, 아니, 사 번을 통해서 저기 A 쪽으로 궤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뛰고, 자, 여기 수류탄 던져, 엄마야. 수류탄 던져주고요. 어휴, 뭐야. 와우, 저쪽에 이렇게 많이 몰려 계시지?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네, 실패했습니다. 작전은 실패입니다. 제 머리와는 몸이 안 따라주네요. 머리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다 안 따라줘요. 아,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이거 진짜 참, 아, 왜 이러니. 와우, 두 번 넘겼는데 두 번 다 잡고 계셨네요. 야오, headshot. Good good. 자, 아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는데 오 대 삼, 오 대 육 상황이 됐어요. 오 대 육 상황이 됐습니다. 아,
Secure your bomb device.
더울 때는 뭘 먹어야 좀 시원해질까요? 초콜릿은 먹으면 더워지고 아이스크림, 당분을 먹어도 더워질 텐데 말이죠. 그죠?
All enemy wiped out.
자, 이렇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마지막 영상으로 하고 두 판째였나요? 첫 번째였나요? 첫 번째였죠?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자, 일단은 저희가 지금 사 대 사 상황 여기까지 왔습니다. 같은 동점까지 밀었어요, 지금. 동점 상황까지 밀었습니다, 지금. 좋아요.
Team close to the area.
어디죠? A다 설을 했군요. 자, A 설을 했고. 자, 이렇게 또 승리를 거뒀네요. 역전을 드디어 역전을 걸었습니다.
Good job on this mission.
제 킬뎃은 뭐 역전이 될 생각을 안 하네요. 그죠? 제 킬뎃은 역전을 생각할 생각을, 뭔, 뭔 소리야. 역전할 생각을 안 합니다. 좀 킬이 역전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 맞았죠? 지금 살짝 맞았습니다. 좋아요. 이게 바로 선빵이지요. 좋아요. 자, 지금 A가 밀렸죠? 저쪽은.
C four carrier is down. Cover the device.
자, 지금 A 잘 밀었습니다. 한 분은 딴 데 보시다가 저에게 headshot을 맞았네요.
Planting C four done. Guard this area.
자, 일단은 오, 이것도 잘하면 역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아, 못하겠구나. 해봐야 동점? 아, 제가 못 잡았네요. 이쪽에 안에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들어와서 소리가 나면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뚫어가지고 여기를 뚫어서 빠바바바방 쏘려고 했는데, 그래서 동, 킬뎃하고 동점이라도 되려고 했더니 안 됐네요.
You won this match. Good job.
자, 자 이제 데저트 이글으로 좀 새로 나온 맵 했으면 좋겠는데.
새로 나온 맵 하면 안 될까요? 그 뭐였죠? 이름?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포카리. <laughs> 포카리인가요? 자, <laughs> 굉장히 웃긴 맵 이름이 네 글자였는데. 자, 그 맵 하면 안 될까요? 자, 그 맵을 안 하시네요. 자, 브루클린 베스트입니다. 어우, 더워라. 저는 그러면은 브루클린 말고 포카리? 라. 자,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건가요? 플레이? 따라가 볼까요? 조건이 맞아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어, 그 포카리 맵이라 하는 그 맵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토리니. <clears throat> 음. 아, 산토리니. 자, 여기 있습니다. 좋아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입. 어, 왠지 이쪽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이쪽으로 가도 될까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어떻게 하죠? 어, 이쪽에 가셨네요? 좋아요. 그럼 전 와, 왔다 갔다 했는데 저쪽으로 가셨으니까 이쪽으로 하라는 의미겠죠? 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기는 쪽에 붙어야지요. 이기... 자, 이제 마지막. 자, 마지막 맵이 되겠네요. 산토리니. 산토리니. 자, 지금 상황을 보면은 지고 있네요. 굉장히 잘못 들어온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뭔가 계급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지만 뭔가 네, 제 욕심이 과했나 봅니다. 자, 어쨌든 아니, 아니에요. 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데 아마 맵이 헷갈리셔서 졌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야, 이 풍경 보세요. 이거 야, 엄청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러니 내 컴퓨터가 못 버티지. 언렁 언렁 컴퓨터를 바꾸고 싶지만 저희 방금 지나간 거 아닌가요? 아, 아님 말고요. 아니었나 봅니다.
밝은데 저런, 저런 저 초록 색깔을 뿌리는 센스죠. 저 자동문인가요? 한번 열어보고 싶다. 저 한번 열어보고 싶네요. 이건 물인가요? 아, 물이네요. 살짝 물이 고여있네. 어, 살짝 물이 고여있네요. 생각해보니까 물에 들어가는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수영을 하거나 뭐 이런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물이 없어요, 물이. 그죠? 솔직히 물에서 총 쏴, 총 쏘면은 뭐 그렇게 치명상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쏴도 치명상을 안 입고 한 방에 안 죽는 이유 중 하나죠. 그죠? 실제였다면 한두 방이면 그냥 뭐 골로 가죠, 총이. 자, 갑시다. 자, 지금은 제가 방어네요. 와, 별 하나. 별 하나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별 다섯 개나 별 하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별 두 개, 뭐 세 개, 뭐 이렇게 네 개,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별 하나랑 별 그게 가장 뭔가 멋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문 열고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여긴 아닌가 봐요. 그죠? 아, 여기서도 볼 수 있구나. 취약점이 있었구나. 자, 일단 이쪽은 안 오네요. 굉장히 더워 죽겠는데 더워 보이는 그런 게 있네요. 자, 여기는 뭐 나갈 순 없고요. 네, 적소리가 들렸죠? 자, 불소리가 나네요. 뭐지? 적이 뛰는 소리가 들렸는데. 하... 자, 일단은 B는 안전하네요. 맵이 생각보다 엄청 크군요. A로 갈까 B로 갈까 선택할 수 있군요. A로 갑시다. 자, 여기 있네요. 저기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네, 좋아요. 와, 좋아요. 이렇게 라운드 승리하는데 맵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커요. 맵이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당황스럽네요. 이게 적어 보였는데 적은 양이 아니었어요. 걸어다니기에는 좀 크네요.
걸어다녀서 그런가? 걸어다니면 다, 키, 다 크겠죠? 자, 열어봅시다. 열어! 마! 열라고! 야! 안 열리네요? 자, 열어보고 싶었는데 절대로 안 열립니다. 자, 일단은 위치가 저렇게 헛! 자, 아까 제가 여기 봤던 곳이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에 계시는 것 같아요. 와, 뭐야.
Carrier is down.
스나셨구나.
Recover the device.
와우. 어메이징. 세 분이 다 여기 몰려 계시나봐요. 아까는 전 여기 혼자 있었는데. 아이고, 위에 계실 텐데. 위에 라, 스나가, 스나가 있죠. 위에 스나가. 아까 장전 쪽에 있죠? 아이고. 야, 아깝습니다. 무슨, 야, 이거는, 야, 진짜 애매하네요. 웹이. 지금 또 플레이 해보니까 이제 공격하고 방어 중 뭐가 더 유리할까라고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보면 방어가 더 유리하고요. 어떻게 보면 또 공격이 더 유리합니다. 방어는 좀 시간탐을 둬서 그 자기 베이스에 있는 저기 타워를 올라가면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시간탐을 줘야 되기 때문에 불리해질 수가 있겠죠? 어디 어디? 저쪽은 충분히 저희 팀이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저희 팀을 너무 믿었나 봅니다. 저는 늘 팀을 너무 믿은 게 문제지요. 괜찮아요. 전 그래도 꿋꿋하게 전, 저희 팀을 믿겠습니다. 원래 저쪽, 저쪽 제가 지금 이걸 이제 두 번째 플레이 해보지만 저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저렇게 가면 에이, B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 팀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에 적이 있다는 건 적은 궤도를 생각하고 왔다는 뜻이 되겠죠. 어우, 여기 파쿠르도 하는데요. 이 맵은 파쿠르까지 가능합니다. 이 맵 혼자 한다면 파쿠르도 연습할 수 있어요.
Team close to the area.
자, 벌써 각폭을 던지시는 분이 계시네요.
자, 일 대 사 상황 저희가 이겼네요. 이겼다고 저는 확신을, 확신이 듭니다. 확신이 들어요. 자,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렇게 삼 대 사 상황이고요. 저희는 두 라, 이 라운드만 이기면 승리를 하겠죠? 갑시다. 저는 한 번 더 이쪽으로 가, 가겠습니다. 저희 팀을 믿고 이제 shift 누르는 걸 좀 버릇을 없앨 생각입니다. 자, 일단 저는 이쪽으로. 자, 여기에는 지금 아무도 없고요. 이쪽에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쪽은 뭐지? 자, 이쪽에 없죠? 네, 이쪽에 몰래 잠입을 성공했어요. 어이구. 와, 진짜 안 보인다 저거. 저 상자랑 어, 저 뭐지? 상자네 하고 딱 한번 딱 보고 아, 상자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딱 들었습니다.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색깔을 잘 구별해서 이렇게 숨어 계시죠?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색깔을 뭐 이렇게 잘 보시는지. 제가 심행인가요? 좀 밝게를 해야 되나? 한 밝기를.